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이번에 두 번째로 여러분들과 만나 뵙게 되는데요. 오늘은 어떤 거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어, 피씨 카톡. 여러분들이 카카오톡으로 사람들과 많은 대화를 나누세요. 특히 요즘 코로, 코로나 정국 때문에 어, 오프라인에서 많이 못 만나시면서 여러 가지 형태로 어, 카톡으로 많이 만남을 이어가시고 계시죠. 그런데 이 피씨, 어, 카톡을 컴퓨터에서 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편리한 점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여러분들이 영상 같은 거 받으셨는데, 친구분한테 받으셨는데 영상의 용량이 커서 내 핸드폰에 두기는 부담스럽고, 그리고 보고 나서 또 지우고 그런 불편함을 아예 처음부터 컴퓨터로 받아서 보시고 보관한다면 편리하시겠지요. 그리고 내가 가진 것을 보내줄 때도 삼백 메가까지 여러분들이 컴퓨터, 어, 핸드폰에서는 그렇게 큰 용량을 받으실 수, 보내시거나 받는 게 불가능하거든요. 힘듭니다. 그런데, 어, 컴퓨터에서는 그런 부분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 오늘은 이런 기능을 쓸 수 있는 피씨 카톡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톡을 설치하는 과정에서 여러분들 인터넷을 저는, 어, 엣지를 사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익스플로러를 쓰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고 엣지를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크롬을 쓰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예, 어, 장단점이 다 있겠지만 엣지나 크롬은 다운받는 곳의 위치가 정해져 있어서 되게 편리하게 쓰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시간에도 엣지로 설명을 해드렸어요. 어, 즐겨찾기를 설명해 드릴 때 오늘도 제가 엣지로 설명을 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씨 카톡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네, 피씨 카톡 그러시면 카카오톡 사이트를 바로 보여줍니다. 그래서 카카오톡 사이트에 접속을 하시고요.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여러분들이, 어, 홈페이지에서 기본적으로 보여지는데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가시면 이렇게 이제 이렇게 내려오시다 보면 얘네들 설명이 있어요. 일단은 채팅을 편리하게 뭐 이렇게 설명들이, 예, 쭉 있습니다.
어, 채팅을 풍부하게 편리하게 뭐 생활을 풍부하게 뭐 요런 얘네들의 캐치프레이즈입니다. 그래서 채팅을 사람들과 보다 즐겁고 풍성하게 만들어주고 생활을 좀 더 풍요롭게 만들어주겠다, 그런 용도고요. 그래서 오른쪽 상단에 보시면 다운로드라는 명령어가 보이시게 돼요. 그 다운로드 명령을 건, 갖다 대시면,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 피씨 버전이 보이시는데요. 피씨 버전에서 보시면 다운로드 누르시고 피씨 버전은 두 가지가 있거든요. 윈도우용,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시는 윈도우용이 있고요. 맥이라는 어, 컴퓨터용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윈도우즈를 사용하기 때문에 윈도우즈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 되거든요. 다운로드에서 윈도우즈 클릭하시면 예, 다운로드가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면 하단에 보시면 예, 얘네들은 어, 엣지와 크롬은 이렇게 바로 다운로드가 돼서 피씨의 다운로드란 폴더로 자동으로 저장이 됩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이 편리하게 다운로드 되신 것들을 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다운로드가 끝났거든요. 그러면 요거를 다시 클릭하시면 이렇게 파일 열기라고 나오면 요거를 클릭하시면 설치 과정으로 들어가게 되고요. 다음, 다음, 여기서 저는 다음을 굳이 시작 페이지로 쓸 일은 없어서 요거는 해제하겠습니다. 해제하고 설치. 예. 그래서 저는 카톡을 이미 사용 중이라 아까 해제한다는 메시지가 뜨네요. 네. 그래서 이제 설치를 하시고 나면 이 피씨에서 여러분들이 카톡을, 핸드폰에 있는 카톡을 그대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 아이디와 비밀번호는 알고 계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어, 잘 모르실 수도 있고 그러시니까 일단은 본인의 아이디를 보는 방법에 대해서는 한 번 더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설치가 완료돼서 예, 제가 실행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 제 거가 실행이 되겠죠. 그리고 바탕화면에도 카톡이 생겼습니다. 예, 제가 열어주면 네, 이렇게 열리는데, 예, 저는 예, 죄송합니다. 로그아웃하고 제가 없으면 이게 없는 상태겠죠. 여러분들이 처음 설치되시면. 그러면 예, 제가 제 계정을 찾아야 되겠죠. 예, 그러면 카카오톡 계정 찾기로 가셔서 이렇게 찾기로 찾으셔도 좋고요. 어, 핸드폰에서 이렇게 확인한다고 메시지가 보여집니다. 어떻게 확인하느냐? 카카오톡에 더보기에서 내 프로필에 아이디가 보인다라는 게 보여집니다. 그러면 요거를 확인하러 가보죠. 예, 저도 핸드폰을, 제가 핸드폰을 열어서 예, 제 카톡을 열어보도록 하죠. 예, 이렇게 여시고 카톡을 열고 나면 여기서 어, 오른쪽 하단에 점 세 개를 누르시면 예, 제가 보여집니다. 더보기에서 내 프로필, 요게 제 프로필이거든요. 예, 그래서 제 아이디입니다. 예, 요게 제 아이디, 예, 이렇게 제 아이디를 찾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제 아이디는 이렇게 찾았고요. 예, 여러분들 아이디는 누구나 보실 수 있으시니까 이렇게 해서 제가 일단 아이디를 로그인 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넣어달라고 하는데 여러분들이 비밀번호를 아시면 넣어주시고요. 모르실 경우는 재설정에 가셔서 비밀번호를 카카오 계정에 이메일 또는 전화번호를 넣어서 여러분들이 이걸 찾기를 진행해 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번호를 다 넣어서 또는 이메일 계정으로 이렇게 비밀번호를 넣어서 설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비밀번호 찾기를 통해서 비밀번호를 설정하신 것들을 넣어주시면 이렇게 저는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핸드폰에 있는, 어, 카톡이 제 컴퓨터에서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제가 보시면 여러분들이 보시던 거와 똑같이 제 친구들, 그 다음에 제가 했던 카톡 계정에서 어, 대화를 나누었던 것들이 전부 보여지게 되고요. 그래서 제가 만약에, 어, 저희, 어, 부천시 오정노인복지관 채널을 제가 구독하고 있거든요. 여기서, 어, 이렇게 소식지들이 보여지는데 예, 제가 크게 보고 싶다 이렇게 크게 펼치실 수도 있어요. 이것도 당연히 펼치실 수 있고요. 채팅창도. <coughs> 그래서 어, 임효진 선생님의 생활한자 사탄을 볼 수가 있네요. 그러면 이렇게 눌러보시면 바로, 어, 카카오톡 유튜브 채널로 가서 이렇게 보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컴퓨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 풀 스크린으로 보시는 것도 가능하고, 뭐 설정도 여러분들이 화질도 천팔십 이렇게 해서 선생님의 강의를 보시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도 이렇게 선생님들 거 보시는 거, 컴퓨터로 보시는 거 훨씬 더 수월하게 보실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어, 누군가와 주고받았던, 예, 어, 저희 선희 선생님하고, 예, 복지사 선생님이신 선희 선생님하고 제가 파일을 주고받았던 거, 예, 일 학기 시간표였는데요. 제가 요거를 컴퓨터에 다운받았거든요. 그래서 폴더 열기로 열면 제가 컴퓨터에 제가 일 학기 시간표, 저희, 예, 시간표들 받았던 거, 예, 저희 컴퓨터 전체 수업했던 거, 이런 시간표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저희, 어, 화목 과정은 저희는 십일월 이일 날 개강했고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다 보실 수가 있거든요. 컴퓨터에다 제가 자료를 저장해서 쓰는 그런 편리한 점도 있고요. 그래서, 예, 그 다음에 제가 또 다른 것들을 좀 또 보고 싶다면, 예, 그래서 선희 선생님 거 이제 자료도 받고, 제가 만약에 저 자신에게 어떤 자료를 또 보내놓고 싶다면, 아까 삼백 메가까지 전송이 가능하다 그랬잖아요. 다른 분에게 제가, 어, 보낼 수도 있겠지만 저 자신에게 일단은 한번 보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분들한테 보내는 거와 똑같겠죠. 제가 필요한 자료들을 전송을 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파일 전송, 예, 용량이 큰 거, 제가 여기 용량이 팔십일, 팔십삼 메가짜리입니다. 예, 못 보내, 원래는 보내기가 어려웠거든요. 근데 이게 삼백 메가까지 가능하다 보니까, 예, 이렇게 보면 이렇게 용량이 됩니다. 팔십일 점 이팔 메가로 간다라고 보여지고 있죠. 이렇게 용량을 많은 파일도 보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어디 가서 필요한 곳에서 다시 다운받아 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친구들한테 뭐 제가 사진을 보내거나 이럴 때도 한꺼번에 뭔가를 넣어서 보내는 것도 가능하겠죠. 그래서 제가, 어, 뭐, 어, 심현숙 선생님에게 어떤 제가 수업에 필요한 자료들을 보내거나 이런 것들도 매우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받으신 자료들 중에 이렇게 혹시 큰 동영상들이 있으실 경우도 아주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여러분들이 제가 이분이 보내준 거, 어, 용량이 되게 큰 용량이었거든요. 어, 이게, 어, 삼십 몇 메가, 사십 몇 메가짜리예요. 근데 핸드폰에서 받아보긴 되게 부담스럽습니다. 그걸 제가 이렇게 컴퓨터에다 받아놨거든요. 그래서 플레이 하시면 이렇게, 예, 보실 수도 있습니다. 제 컴퓨터에 지금 이렇게 저장이 돼 있고 크게 보는 것도 가능하고요. 예, 이분이 만드신 영상인데 카톡 친구들이 좋다는 내용으로 영상을 만들어 주셨던 이런 내용입니다. 예. 예.
이런 것들도 컴퓨터로 통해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되게 편리하게, 예, 보실 수 있다라는 거. 어, 용량의 부담도 없고 컴퓨터를 쓰시기 때문에 와이파이나 이런 걱정도 없이 잘 사용하실 수 있기 때문에 피씨 카톡을 설치해서 쓰시면 좋겠고요. 대신에 여러분들이 꼭 설정해서 지켜주셔야 될 게 있어요. 설정에 가시, 가보시면 예, 여기 윈도우 시작 시 자동 실행은 돼 있을 거예요. 자동 로그인을 하시되 반드시 잠금 모드, 내가 잠겨져 있어야지 다른 사람이 볼 수가 없죠. 제가 이렇게 다 여-, 잠궜을 때, 예, 제가 보는 것이, 예, 이렇게 열으면 지금 제가 열었기 때문에 가능한데 제가 종료를 했다가, 예, 했다가 다시 열게 되면 제가 카톡을 다시 열면, 예, 예, 잠금 모드 상태입니다. 반드시 비밀번호를 넣어야지만 열릴 수 있는 상태입니다. 완벽하게 내 혼자 사용하지 않는 컴퓨터라면 반드시 잠금 모드로 잠그셔야 핸드폰에서, 어, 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예, 그러면 제 핸드폰에 연락이 옵니다. 제 핸드폰에 카톡에서 보시면, 예, 카톡에 보시면 피씨에서 로그인을 했다고 메시지가 계속 옵니다. 제가 보시면, 예, 보시면 카카오톡 피씨 버전 로그인, 제가 몇 시에, 예, 로그인 했다라고, 어디에서 로그인 됐다고 했는데 내가 로그인 하지 않았다면 알 수 있겠죠. 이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피씨 카카오톡을 사용하시면 안전하게 컴퓨터로 어, 여러분들이 친구분들과 대화나 아니면 사진 자료 등을 전송받으시고 하시는 것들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피씨 카카오톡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예, 수고들 하셨습니다.